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다고 느껴지시나요? 알람 소리에 겨우 몸을 일으켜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 아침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침 습관 하나만 바꿔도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상 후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게 됩니다. 물 한 잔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뇌 기능을 깨워줍니다. 민기적거리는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거죠. 두 번째, 오 분 스트레칭입니다. 굳어있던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간단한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 오늘 하루 감사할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하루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확언을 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오늘 하루는 최고의 날이 될 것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확언은 자신감을 높이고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다섯 번째, 아침 식사하기입니다. 아침 식사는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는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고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든든한 아침 식사는 건강한 하루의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계획 세우기입니다. 오늘 할 일들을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계획은 시간 관리를 돕고 목표 달성을 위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계획적인 하루는 성취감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이 모든 습관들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실천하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아침을 바꾸는 작은 시도가 여러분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침 습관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